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안녕하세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컨텐츠. <laughs> 내 입으로 이런 얘기하기 조금 부끄러운데 정상회담의 안방마님 정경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에요, 우리 콘텐츠 반응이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봤는데 저도 재밌더라고요. 원래 하는 사람이 재밌으면 좀 더 인기가 막 이렇게 있고 이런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이 시간을 꽉꽉 채워주실 분을 소개해드려야겠죠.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강웅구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교수님 저희 컨텐츠 예 보셨죠?
예, 가끔 예.
예, 어, 어떤가요?
뭐 재미있기도 하고 정보가 좋은 정보가 나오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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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그렇죠? 예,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잖아요. 아, 교수님도 그렇게 느낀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 좋은데. 오늘도 그러면은 좀 재미와 유익한 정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잘 해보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럼 오늘도 주제와 관련된 힌트부터 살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힌트 보여드릴게요. 아주 맛있는 거예요. 예, 저도 좋아하는 건데 삼겹살, 치킨. 뭐 싫어하는 사람 거의 없겠죠. 교수님은 어떠세요? 삼겹살하고 치킨 둘 중에 어떤 거 좋아하십니까?
아,
아, 이게 공...
삼겹살. 삼겹살이 낫죠, 좋죠.
삼겹살.
예.
예, 삼겹살에다가 소주를 갖다가 그 먹으면 회식은 또 삼겹살 아닙니까? 예. 첫 번째 힌트는 삼겹살과 치킨이었는데 여러분 살짝 뭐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 아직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두 번째 힌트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힌트는요. 소주, 맥주, 와인, 어, 술이에요. 지금 다들 눈치를 좀 채신 것 같은데 마지막 힌트는요. 제가 정말 회심의 한 방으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힌트 보여주세요. 아, <laughs> 아유, 넥타이를 왜 또 머리에 맸대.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죠. 예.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힌트가 나갔으니까 교수님이 오늘의 주제를 딱 말씀해 주십시오. 직접 발표해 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알코올 중독입니다.
알코올 중독이 뭐 사회적으로 또 그렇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데 알코올 중독이 어디까지 이렇게 마셔야지 알코올 중독인지 궁금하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자세하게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연 먼저 듣고 올게요. 사연 큐!
안녕하세요. 두 남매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워킹맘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다름 아닌 애들 아빠, 제 남편 때문인데요. 그놈의 술이 대체 뭔지, 술과 사랑에 빠진, 그것도 아주 단단히 빠진 남편을 어떻게 도와야 하나 고민이 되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거의 매일 소주 세네 병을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육십 일 정도 마십니다. 이렇게 매일 술을 마시다 보니 회사에 제 시간에 출근을 못하고 지각이 잦아지면서 최근에는 회사에서 징계를 받기도 했을 정도입니다.
아유, 어떡합니까?
지금의 남편은 술을 마시는 것도 문제지만 가끔 코가 삐뚤어질 정도로 먹게 되면 자신의 행동을 기억을 못할 때가 많고 또 점점 폭력적이 되어 간다는 게 더 큰 문제예요. 어느 정도냐면요.
여보, 또 술 마셨어? 아, 술 냄새. 대체 얼마나 마신 거야? 아이, 야, 아, 나한테 진짜 뭐하는 거야, 얘가 진짜. 야, 얘도 어디 갔냐? 야, 아버지한테 안 나와? 여보, 애들 자. 조용히 좀 해. 이 새끼 진짜 지금 가장의 권리가 딱 떨어져. 당장 나오라 그래!
과하게 술을 마신 날이면 어린 아이들과 저를 세워놓고 한참 동안 폭언을 일삼아요. 저희가 듣기 괴로워 싫다고 하면 그때는 물건을 던지고 행패를 부리고요. 아이들마저 아빠는 왜 맨날 화만 낼까? 아빠 나쁜 사람이라고 말을 할 정도로 남편의 행동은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심해지고만 있습니다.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아보자고 권유도 했지만 본인은 중독 수준이 아니라며 완강히 거부하더라고요. 다시 용기 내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아보자고 해야겠죠? 저희 가족 좀 도와주세요.
아, 오늘 사연은요, 어, 진짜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일단은 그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 일을 술을 먹는데 건강이 이게 버텨주나요? 일단 간이, 뭐 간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 아이들이 얼마나 무서울까요? 술을 마시면 점점 이제 폭언도 하게 되고 가다가는 폭행도 가겠죠. 기억도 못하고 있다고 하니까 심각한데 이 정도면요, 하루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교수님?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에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치료를 받는 데 있어서 가장 그 장애물이 되는 거는 병이 있네, 이게 문제가 있네 하고 주장을 하는 거가 그 당사자가 아니고 주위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어, 나 좀 약간 알코올 중독인가 보다가 아니라 주변에서 얘기를 너 알코올 중독이야 이렇게.
그 사연에서도 나왔듯이 알코올 중독은 나쁜 사람이거든요. 행태 부리고 뭐 그쵸?
그렇게 보이죠.
예.
예.
또 그리고 자제력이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음.
내가 알코올 중독이 하면은 이거는 내가 인격적인 결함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돼버리거든요.
어머, 그럴 수 있네요, 진짜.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죠, 문제를 느끼죠.
인정하고.
느끼는데 내가 문제, 내가 스스로 이제 알코올이 문제가 있다고 인정을 하는 순간 너는 의지력도 약하고 폭력적이고 그런 사람이지, 이제 그런 취급을 받게 된다는 얘기죠.
어. 이 남편분은 지금 알코올 중독이 맞는 거죠, 그럼?
당연히 알코올 중독이죠. 네.
아, 근데 어떤 사람은요, 교수님, 술을 한 잔만 마셔도 빨개지는 사람이 있고요. 아니면은 뭐 소주 일곱 병을 마셔도 얼굴 하나 안 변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단순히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 너 알코올 중독이야 라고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그럼 많이 마시는 것과는 관계가 없죠. 많이 마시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은 술을 많이 먹는 병이 아니라 사실은 술을 안 마실 수 없는 거가 알코올 중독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술 마시는 건 냉랭하게 따지면 우리 취미 생활인데, 취미 생활이라면은 적당히 즐기고 나면은 이제 딴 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취미 생활로 먹는 걸 선택했다. 운동은 별로 않고 마시는 것만 먹어서 꾸준히 많이 먹는다. 그럴 거면 비만이라는 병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 아,
생활습관 때문에. 이제 이 알코올 중독도 보면 그런 관점으로 보는 거가 가장 이 병을 그 정확하게 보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성격이 이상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무슨 뇌 질환으로 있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 생활로 추구하던 거를 생활습관 때문에 적절히 하지 못하고 과도하게 하다 보면은 결국 몸이 거기에 적응을 해버리거든요.
예. 그, 그렇죠.
그런 상태로 돼서 계속할 수밖에 없게 되는 이런 상태가 이제 그 알코올 중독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술은 왜 마시면 마실수록 굉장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얘가 중독이 되는 걸까요?
그렇게 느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느껴지는 사람이 중독이 될 수 있는 체질을 갖고 있는 사람.
예. 아, 저 같은 사람이요?
먹을수록 더 들어가는 그 체질이 알코올 중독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체질이죠.
네.
그런 체질을 가진 사람이 음주를 자주 하다 보면은 결국 알코올 중독이 되는 거죠.
아, 그럼 갑자기 떠오른 질문이 있습니다. 어, 술을 자주 마시는데 자제할 줄 아는 사람과 어, 술은 자주 안 마시는데 마실 때마다 필름이 끊겨요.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알코올 의존하는 그 알코올 중독이 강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자제를 할 수 있는 경우는 많이 먹더라도 알코올 중독이라고 볼 수는 없을 거고요.
네.
근데 물론 자기 스스로가 자제를 한다고 하는데 그게 실제로 얼만큼 자제하느냐 하는 거는 좀 다를 수가 있겠지만,
나 오늘 자제했다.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가끔 먹는데 필름 끊기는 사람. 보통 사람들은 자기 주량이라는 게 그 필름 끊길 그 정도로까지 먹기 전에 어, 오늘은 술이 안 들어가는데 하는 거가 이제 보통 사람, 보통 체질인데, 근데 필름이 끊길 정도까지 됐는데도 자기 스스로 먹는 데서 계속 들어간다.
안 마시는데, 네.
그게 알코올 중독이 되는 체질이죠.
아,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다른 만성질환하고 똑같아요. 병원 열심히 다녀야 되고 약도 쓰고 생활습관도 바꾸고 그런 겁니다.
네.
이 생활습관 변화 중에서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술을 안 보고 사는 겁니다. 이제 저 환자들한테 이게 저기 술이라는 게 첫사랑 애인과 같아서 음.
어.
다 잊어버리고 살 때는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어쩌다 눈에 마주쳤다.
딱 띄었어.
그렇게 되면 이제 거기에 강력하게 끌려 들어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뜨거운 사랑을 하는 거죠. 꼭 알아야 하는 지식만을 전달하는 정상회담입니다. 오늘은 알코올 중독이라는 주제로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강웅구 교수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교수님 우리 소감을 들어야 되는데 어떠셨나요?
재미있었던 것도 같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도 했던 것 같고 반응도 정경미 씨 반응도 좋은 것 같고 아주 만족합니다.
네. <laughs> 아, 만족스럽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교수님은 한 번 더 나와주세요. 네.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뵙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만나요! 교수님, 인사.
예, 안녕.
아, 안녕, 안녕!
다음에 봅시다.
예. <laughs>